한국 연예계의 아이콘 중 한 명인 김재중은 열정적인 마음과 다채로운 인생 여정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1986년 1월 26일 대한민국 공주에서 태어났으며 검소한 가정에서 자랐고 삶의 고난이 그의 강한 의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재중의 인생은 성공의 밝은 순간, 실패의 어두운 순간, 그리고 깊은 슬픔의 조용한 순간이 뒤섞인 그림과 같습니다. 39세의 나이로 그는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지만 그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마음의 아픔과 침묵의 눈물, 그리고 깊지만 후회스러운 사랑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인내의 힘, 예술에 대한 헌신, 그리고 도전을 극복하고 살아있는 전설이 되는 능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김재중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어린 시절에 친가족과 헤어진 것이었다. 재중은 어린 시절 친부모의 어려운 사정으로 인해 다른 가족에게 입양되었습니다. 그의 양가족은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보살펴 주었지만 그는 부모와 형제자매와 함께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공주의 작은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친부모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자신을 기억하고 있을지 궁금해하던 밤을 기억합니다. 어른이 된 그는 다시 친가족을 찾았지만 이별의 시간으로 인해 그는 치유할 수 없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는 가족들이 모여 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어린 시절의 일부가 도둑 맞은 것처럼 가슴이 아프다는 것을 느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 슬픔은 감정적 상실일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자신의 성공을 공유할 수 없었다는 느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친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했지만 그 몇 년간의 이별에 대한 기억은 평생 그를 따라다니는 그림자로 남았습니다. 김재중의 경력은 기억에 남는 이정표와 혹독한 도전으로 가득 찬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10대 시절부터 음악과 연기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15살에 스타가 되는 꿈을 안고 공주를 떠나 서울로 왔다. 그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신문 배달부터 식당 웨이터까지 온갖 일을 했고 오디션 연습도 했습니다. 그 당시 그는 밤에 몇 시간밖에 자지 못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노래, 춤, 그리고 자신의 기술을 다듬는 데 보냈습니다. 그는 오디션에서 프로듀서가 개성이 부족하다거나 충분히 돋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을 때 거절당했던 때를 그리워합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더욱 결심을 굳혔고 조금만 노력하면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김재중의 첫 번째 큰 성공은 2003년 SM엔터테인먼트에서 데뷔한 보이밴드 동방신기의 멤버로 발탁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매력적인 외모로 금세 그룹에서 가장 눈에 띄는 멤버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동방신기는 베스트셀러 앨범과 매진 콘서트로 아시아 전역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이정표는 동방신기가 2005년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즈에서 대상을 수상하면서 K-팝 업계에서 지배력을 발휘했다는 것입니다. 김재중은 무대에 서서 자신의 이름을 응원하는 팬들의 바다를 내려다보던 순간을 기억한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꿈이 이루어졌고 수년간의 희생이 보상받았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성공은 대가 없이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재중은 스타가 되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자정까지 빡빡한 일정으로 쉬지 않고 일해야 했습니다. 그는 공연, 녹음, 인터뷰를 끊임없이 오가며 하루에 2시간만 자던 기간도 있었습니다. 소속사의 압박과 팬들의 기대 때문에 그는 마치 황금빛 감옥에 갇힌 듯한 기분을 느꼈다. 세상 모든 사람이 잠들어 있는 밤에 그는 혼자 스튜디오에 앉아 피로와 외로움으로 인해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그는 포기할까 생각도 했지만 그럴 때마다 자신을 보기 위해 몇 시간씩 줄을 선 팬들을 떠올리며 계속 나아갔습니다. 김재중의 경력은 항상 순탄치만은 않았다. 그의 가장 큰 좌절 중 하나는 2009년 SM 엔터테인먼트와의 법적 분쟁이었는데, 당시 그와 동방신기의 다른 두 멤버는 창작의 자유를 찾아 회사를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사람이 그를 반역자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는 많은 공연 기회를 잃었고 몇몇 주요 TV쇼에 출연이 금지되었으며 처음부터 경력을 쌓아야 했기 때문에 재정적 압박에 직면했습니다. 도쿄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던 어느 비오는 밤, 그는 작은 아파트에 혼자 앉아 부정적인 기사를 읽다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동료, 팬, 그리고 자신이 쌓아온 명성의 일부를 잃었다고 느꼈습니다. 이 실패로 인해 그는 자신에 대한 의심을 품게 되었지만 자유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사실과 자신이 믿는 것을 지키려면 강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SM엔터테인먼트를 떠난 후 김재중과 다른 멤버들은 그룹 JYJ를 결성해 새로운 출발을 했습니다. 그는 솔로 음악과 연기에 전념하여 영화 보스를 지켜라, 닥터 진 등에 출연했습니다. 2013년에 발매된 그의 솔로 앨범 WWW는 비평가와 팬 모두에게서 극찬을 받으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또한 일본부터 유럽까지 여러 나라에서 솔로 콘서트를 열었고 이를 통해 대형 레이블에 의존하지 않고도 빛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단계가 싸움이었고 그는 종종 재정적, 일정적, 건강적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지쳐있는 때도 있었지만 팬들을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미소를 지었지만 방으로 돌아왔을 때는 누구에게도 그 부담을 털어놓을 수 없어 눈물을 흘렸다. 김재중이 늘 갈망하는 업적은 단순히 상이나 명예가 아니라 의미 있는 예술적 유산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는 상업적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창작할 수 있는 프리랜서 아티스트가 되는 꿈을 꿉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그는 수년간 학습하며 자신의 가사를 쓰는 법부터 음악 제작법을 배우는 법까지 배웠습니다. 그는 또한 꾸준히 연기 실력을 향상시켜 수업을 듣고 유명 감독들과 함께 작업했습니다. 그가 맡은 모든 앨범, 모든 역할은 그의 큰 꿈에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노력입니다. 그는 새로운 멜로디부터 음악을 통해 전하고 싶은 이야기까지 자신의 아이디어를 정기적으로 노트에 적어둡니다. 그 노트북은 낡았지만 그의 헌신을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재중이 항상 추구하는 또 다른 성취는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소셜미디어와 인터뷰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팬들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열정을 추구하라고 격려합니다. 그는 어느 젊은 팬이 자신에게 편지를 쓴 적이 있는데 그의 이야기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한 것을 기억합니다. 그 순간 재중은 자신의 모든 노력이 가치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자신이 항상 바라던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명성을 좋은 일에 사용하고자 하는 바람으로 가난한 아이들에게 기부를 하거나 동물 보호 단체를 지원하는 등 많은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결혼은 김재중의 인생에서 감정적인 장이지만 동시에 가장 슬픈 장이기도 합니다. 수백만 명의 팬을 보유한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항상 자신의 사생활을 비밀로 유지합니다. 그는 한때 연예계 밖의 여성을 사랑했는데 그 여성을 서울의 한 카페에서 우연히 만났다. 그녀는 평범한 사람이지만 따뜻한 미소와 흔치 않은 진심을 지닌 사람으로 재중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그들은 비밀 데이트, 가로등 아래 산책, 인생에 대한 긴 대화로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평판에 관심이 없지만 그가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늘 사랑받기를 갈망하는 예민하고 연약한 소년이니까요. 하지만 그 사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쁜 일정과 언론의 감시 등 스타의 삶에 따른 압박이 두 사람의 관계에 부담을 주고 있다. 그녀가 중요한 날에 그를 만나고 싶어 했던 적도 있었지만 그는 공연이나 투어 때문에 취소해야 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재중아, 내가 너에게 정말 중요한 사람인가? 라고 물었던 어느 날을 기억했다.
그 질문은 그를 말문이 막히게 했습니다. 그는 그녀를 깊이 사랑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녀에게 마땅히 주어야 할 시간과 관심을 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어느 조용한 저녁, 그녀가 더 이상 그의 영광의 그늘에서 살 수 없다고 말했을 때 그들은 헤어졌습니다. 재중은 그녀를 비난하지 않지만 사랑을 놓친 자신을 비난한다. 어느 외로운 밤, 그는 스튜디오에 앉아 그녀에 대한 노래를 쓰며 피아노 건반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노래는 발매되지는 않았지만 그가 잃어버린 사랑에 대한 늦은 고백이었습니다. 재중은 결혼을 하지 않았다. 결혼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에게 완벽한 행복을 줄 수 없을 것 같아 두려웠기 때문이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가족을 갖고 싶다고 말했지만 스타의 삶에서 가정을 꾸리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의 사랑에 대한 슬픔은 이별 그 자체만이 아니라 열정과 진심의 균형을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의 감정이기도 합니다. 그는 지갑에 그녀의 작은 사진을 넣어두었고 그 사진을 볼 때마다 그는 자신이 그리워하는 것을 떠올리며 아픔을 느꼈습니다. 김재중은 자산과 관련하여 개인 자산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사생활을 비밀로 유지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으며 음악, 연기, 사업으로 약간의 저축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서울의 카페와 소규모 패션 브랜드 등 몇몇 프로젝트에 투자했지만 그는 사치를 추구하는 사람은 아니다. 그는 부를 축적하기보다는 예술과 자선에 집중하며 비교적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죽었을 때 그는 일부 금융 자산을 남겼지만 그 자산의 가치나 어떻게 분배되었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의 가장 큰 자산은 그의 예술적 유산, 즉 그의 노래, 그의 공연, 그리고 그가 팬들에게 보여준 사랑일 것입니다. 김재중의 어머니는 힘든 시절을 보내며 그를 키워낸 사람으로 항상 그가 겪는 슬픔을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 그녀는 그가 친부모에 대해 물었을 때 그의 눈에 깃든 고통을, 깃든 고통을,